네, 안녕하세요. 모로코 여행의 감성을 더하다 모로코 봐야지 레오입니다. 지난번 예고를 한 것처럼 전지적 가이드 시점이라는 주제로 모로코 가이드들이 돌아본 모로코 여행 이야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3월 초에 진행한 프로젝트이고요. 모로코에는 아직 코로나로 인한 마스크 착용이 권장되지 않았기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마스크 착용을 하지 않았습니다. 보시기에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이해 부탁드립니다. 그럼 첫 번째 이야기 에사우이라 파트 1 함께 하시죠. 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부터 사하라 사막하고 그리고 모로코의 소도시를 한번 돌아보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한 열흘 정도 일정으로 돌게 될 것 같고요. 아침에 8시에 카사블랑카에서 미팅을 해가지고 12시니까 한 4시간 정도 달려서 내려왔네요. 지금 가는 곳이 이제 에사우에라라는 이제 모로코의 어촌 마을에 갈 겁니다. 예, 그 시간이 대략 한 5시간 정도 소요되다 보니까 지금 중간에서 저희가 이제 식사를 하기 위해서 휴게소에 내려왔어요. 네. 요번에 여행을 계획하게 된 이유가 아무래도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여행업이 되게 어려운 상황이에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는 손님들도 많이 없으시고 해외여행을 자제하시는 분위기이다 보니까는, 예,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지금이 기회다. 여행을 정말 여행답게 모로코 여행을 하면서 여행의 맛을 느끼실 수 있게끔 한번 그렇게 프로그램을 해보자. 이제 그런 생각으로 투자를 한 거죠. 어떻게 보면은 투자를 해가지고 시간도 그렇고 돈도 그렇고, 네, 그래가지고 한 바퀴 돌면서 여태까지 손님들한테 소개되지 않았던 곳을 찾아보기 위해서 이번 여행을 계획하게 됐습니다. 앞으로 좋은 영상이나 아름다운 곳들 계속 영상에 담아가지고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 드릴 거니까요. 앞으로도 유튜브 저희 모행티비 많이 지켜봐 주시고 좀 기대를 좀 가져주세요. 그러면은 오늘 점심을 먹으러 가봐야 되겠네요.
이거 삘삘? 아, 삘삘 맥주에다가 먹기에는 최고지. 맥주 최고야. 이렇게 해서 지금 얼마인 거죠? 대략? 이게 한 70 몇 원.
예.
이게 40원?
이게 25원, 45원, 70원, 110원, 140원 정도 되는.
140원. 우리나라 돈 한 16,000원 정도.
예.
그러니까는 이게 모로코가 잘 못 사니까는 모든 게 다 쌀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렇게 싸진 않아.
예.
물론 우리나라보다 싼 건 맞긴 한데 우리나라 분들이 생각하는 그 정도 물가는 아닌 거지.
예.
여행자 물가는. 잘 먹겠습니다.
예. 잘 먹겠습니다.
아, 네. 지금 식사를 방금 마치고 나왔어요. 네. 오늘 갈 길이 멀기 때문에 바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사우이라 가는 길에 또 커피를 마시면서 그 모로코의 모습을 좀 더 밀접하게 느낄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하니까요. 거기 가서도 다시 한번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첫 번째 휴게소에 왔습니다. 사실 여기가 휴게소라고 부르기에는 좀 그렇죠. 좀 약간 공방? 좀 그런 데예요. 그런데 이쪽에 아무래도 카페트나 그런 거를 많이 판매를 하다 보니까는 색감도 예쁘고 그래가지고 관광객들이 와서 커피도 한 잔 요구하고 사진도 찍고 그러면서 이렇게 커피를 팔기 시작한 것 같아요. 사실 이런 데는 혼자서 오시거나 그러면은 잘 오기가 힘든 곳이에요. 저도 이곳은 처음 오는 거라 제가 요번에 그 뭉쳐야 뜬다 어째 모로코 편에 나오셨던 그 유범상 가이드님이 계시거든요. 지금 그분하고 같이 지금 모로코를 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너무나 잘 아셔가지고 그분 도움을 받아서 이렇게 뭐 이런 곳까지 이렇게 오게 됐네요. 프라이빗한 뭐 이런 곳까지 오게 됐네요. 네.
여기 평소에는 이제 카페트도 판매를 하고 뭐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는 그 현지 여행사를 통해서 투어를 하게 되면은 이런 곳에 와가지고 카페트를 사게 돼요. 그러니까 카페트도 사고 아니면은 가방 같은 것도 사고. 네. 여기 너무 진짜로 현지 느낌 나게 너무 예쁘게 잘 해놨네요. 네. 햇볕이 너무 강하면은 이런 데 와서, 이런 데 들어와서 이거 차를 마실 수도 있게끔. 이쪽에서 카페트를 판매를 하나 본데요. 네. 이게 실제로 아마 구입하려고 그러면은 상당히 비쌀 거예요. 왜냐면 이게 다 일일이 손으로 직접 짜는 거기 때문에 아마 금액이 상당히 나갈 겁니다. 한번 위쪽에 한번 올라가서 밑에가 어떻게 보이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행을 하면서 이런 커피 한 잔을 마시면서 여유 있는 시간을 보내는 것도 나중에 참 기억이 많이 남죠. 근데 요즘에는 그런 프로그램이 없어요. 네, 그래서 좀 여행업에 있는 입장에서 좀 많이 안타깝습니다. 네, 지금 에사우이라 가는 길에 아르간 나무를 발견을 했어요. 여기 아르간 나무에 염소가 올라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너무나 신기한 모습이고, 한국에 계신 분들께서는 쉽게 이제 보실 수 없는 모습인 것 같아가지고 바로 좀 이렇게 소개 좀 시켜드릴 겸 해서 이렇게 내렸어요. 이렇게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실 이게 인위적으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인위적으로 만들어 놓은 거고, 자연적으로도 원래는 자연적으로 올라가거든요. 얘네들이 아르간 나무를 이게 먹으려고 올라갔는데, 여기서는 이 분들께서 관광객들 대상으로 이렇게 사진을 찍게끔 장소를 제공을 해주고, 그리고서 돈을 이제 받죠. 근데 동물 애호가 분들은 그런 분들이 계세요. 이런 거는 이제 동물 학대다 뭐 그런 분들도 계시는데, 사실 그거를 이게 동물 학대다 아니다 말을 하기 좀 그런 게, 여기 계신 분들께서 살아가는 그런 모습이거든요. 이쪽에서 이쪽에 이렇게 천막 하나 쳐놓고 그리고서 좀 힘들게 사시는 상황인 거라, 좀 뭐 이게 잘 됐다 잘못됐다 말을 하기가 좀 그렇습니다. 아무튼 이런 모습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남겼습니다. 지금 저희가 에사우이라 마을 초입에 도착을 했어요. 지금 이쪽에서 보면은 저 멀리 물안개도 좀 보이고, 지금 물안개 때문에 안 보이긴 하는데 저쪽에 물안개가 없다면은 바다가 좀 보이죠. 사실 그런 모로코 여행 다큐나 그런 거 보면은 에사우이라 많이 나옵니다. 그 어촌 마을에 파란색들 배 그리고 석양 그런 게 함께 해서 좀 많이 나오는 편인데, 오늘은 에사우이라 가가지고 생선을 한번 구워서 먹어볼 생각이에요. 수산시장도 가보고 진짜로 그 현지 로컬 사람들의 사는 모습, 에사우에라를 왜 그 모로코 다큐에서 찾는지 제가 한번 속속들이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